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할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백성들이여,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에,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보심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를 들을지니라. 축소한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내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을 붙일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 사람을 주소거리로 만들리라. 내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아멘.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예배는 계속 드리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깊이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신앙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안정감 속에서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특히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이 부족한 것인지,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 또 어떤 헌신을 드리면 되는지 스스로 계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말 문제는 부족함에 있는지 아니면 이미 받은 은혜를 잊고 있는지 우리에게 묻습니다. 미가서 육 장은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고 직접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법정에 세우시고 산과 언덕을 증인으로 부르십니다. 이는 단순한 책망이 아니라 언약을 기억하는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호소입니다. 이 질문은 신앙의 핵심을 향해서 우리를 이끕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은혜로 백성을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하나님을 거래의 대상으로 여기며 형식적인 예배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미가서 육 장은 바로 그 왜곡된 신앙을 드러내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무엇을 진정으로 구하시는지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는 은혜를 기억하고 삶으로 응답하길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이 힘들, 힘들어지면 먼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요즘 기도하는 시간이 줄어든 것은 아닌지, 또 예배를 대하는 마음이 흐트러진 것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한 부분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그리스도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이런 점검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 신앙의 방향이 조금씩 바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나 자신을 먼저 보게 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묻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먼저 따지게 됩니다. 신앙이 은혜에서 시작되기보다는 어느새 책임과 의무의 자리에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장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서 무엇을 더 요구하시기 전에 먼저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행하였느냐? 이 말씀은 책망이 아니라 관계를 되돌아보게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었는지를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출애굽의 은혜, 광야의 인도하심, 또 위기의 순간마다 베풀어 주시는 구원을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셨는지를 말하기보다 무엇을 더 드려야 하는지 고민을 합니다. 어, 더 큰 제사, 또 더 값비싼 헌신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은혜가 아니라 거래의 자리로 바꾸어 버린 모습입니다. 어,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에서 시작되고 있는지 아니면 나와 나의 부족함과 나의 노력에서 출발하고 있는지를 묻습니다. 미가서 육 장은 신앙을 더 무겁게 만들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신앙의 출발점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에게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무엇을 드려야 할지 묻습니다. 숫송아지와 숫양, 기름과 제물의 크기를 이야기합니다. 어, 심지어 장자까지 드려야 하는지를 질문합니다. 어, 이는 하나님을 진지하게 섬기려는 모습이 보이지만 그 질문의 방향은 이미 어긋나 있습니다. 백성의 관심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가 아니라 무엇을 드리면 되는가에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질문의 제사의 기준으로 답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하나님은 이미 선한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의를 행하고 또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이것은 새로운 요구가 아니라 언약 백성에게 처음부터 주어졌던 어, 삶의 방향입니다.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삶의 자리에서 공평을 무너뜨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약한 자가 손해를 보지 않도록 살피고 또 힘 있는 자의 편에 서는 것 대신에 옳은 편에 서는 것입니다. 또 인자를 사랑한다는 것은 필요할 때만 베푸는 호의가 아니라 관계 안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언약적인 신실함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앞세우거나 뒤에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함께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어, 이 말씀은 예배를 가볍게 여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배를 진지하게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어, 예배당 안에서 드린 우리의 고백이 예배당 밖으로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참된 경건은 교회 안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드러날 때 완성됩니다. 하나님은 더 많은 종교적인 열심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삶을 원하십니다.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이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성읍을 향해 직접 말씀하십니다. 산과 언덕을 증인으로 부르셨던 하나님의 음성은 이제 예루살렘의 현실을 향한 고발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성읍을 악인의 집이라고 부르시며 그 안에 쌓인 불의와 거짓을 하나하나 드러내십니다. 상인들은 거짓 에바와 저울추로 거래를 속였습니다. 부자들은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약자들을 짓밟았습니다. 이는 개인의 작은 실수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불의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삶을 단순한 도덕적인 문제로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된 언약 파기의 결과로 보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심판을 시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또 감추어도 보존하지 못하고 또 씨를 뿌려도 거두지 못하는 것, 삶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삶이 스스로 만들어낸 열매입니다. 하나님 없이 쌓은 것들은 결국 하나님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원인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례가 아니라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의 집의 예법을 따랐습니다. 어, 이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며 권력을 우상으로 삼고 불의를 정당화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어, 하나님보다 세상의 기준을 따르기로 선택한 결과였습니다. 어, 이 말씀은 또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누구의 길을 따르고 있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삶을 판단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고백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중요한 선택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보다 세상의 방식에 더 익숙해져 있는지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합니다. 어, 하나님은 언약을 가볍게 여기는 삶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말씀은 파멸을 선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돌이켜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시 언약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미가서 육 장은 하나님이 무엇을 더 요구하시기보다 이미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과 또 광야의 인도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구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삶입니다. 이는 특별한 사람만 감당할 수 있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백성이라면 마땅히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다시 은혜의 자리에서 출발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드리는 고백이 삶의 자리에서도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앞세우기보다 또 하나님 앞에 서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언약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 부르심 앞에 마음을 낮추고 다시 응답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짐하며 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더 드릴까 고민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기억하며 믿음을 기억하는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또 우리의 고백이 삶의 자리에서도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며 또 하나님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끝까지 인도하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